나뭇잎이 떨어졌네.
어디다?
어디서 왔을까, 나뭇잎이?
구역에?
그러게.
응.
나무에서 떨어졌었나봐요. 근데 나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바람 아저씨한테 실려서 여기까지 내려왔나봐요. 땅에. 그치요?
아니, 그래서 할아버지, 저까지 가야 할아버지 할머니 집이네.
오, 맞아요. 저기까지 가면 할아버지 할머니 집이에요.
저기.
음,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음. 오, 조심. 오, 자전거입니다. 옆으로 피워주세요. 오,
됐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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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성아. <laughs> 아빠 같이 가야죠. 아빠 같이 가야지. <laughs> 우와, 와, 와.
힘들어.
힘들어? 아빠 안아줄까요?
아빠 봐야죠.
어부바 해줄까요? 자,
왜 아빠 등이 엄청 커요?
아빠 손이,
응. 아빠 등이.
아빠 손은 원래 커요.
어?
아빠 손은 원래 커요.
아니, 아빠, 아빠 등.
아빠 손, 아빠 등.
응.
어, 등은 아빠 등은 크지.
응.
<laughs> 어, 윤성이도 크면 커요, 등이.
왜?
자, 잠깐만요.
떨어진다.
떨어져? 아빠 꼭 잡아요. 아빠 꼭 잡아요. 아빠 어깨 잡아, 꼭, 꼭. 그렇지. 자, 아이가
아이고. 엄청 높다.
엄청, 엄청 높아요.
아빠는 엄청 높아요?
어, 어, 잠깐.
아빠는 엄청 높아요?
<laughs> 자, 잠깐만요. 자, 아, 재밌다. 그치?
응.
자,
응. 십육, 십팔.
오, 십육과 팔이 있네.
아이, 에.
윤성아, 아빠, 어, 아, 어, 아빠 어깨 잡아, 어깨. 아빠, 에이차.
으쌰.
자, 이제 놀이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놀이터.
그네 왜?
그네. 자, 어, 그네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나 그렇게 끄는 소리 없는.
초록색 그네.